현재 육천육백 정도 그 미국 주식 관련해서 들어가 있는데요. 이거 배당률을 대략적으로 계산해 보니까 삼 점 삼 퍼센트 정도 되더라고요. 그러면 일 년에 한 이백십만 원, 이백이십만 원 정도 되는데, 어, 한 달에 뭐 이십만 원 꼴? 이십만, 십팔만 원 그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지금 육천육백에서 한 일억 오천이나 일억 오천 내 정도로 좀 조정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. 지금 국내 주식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라서 그거를 좀 정리하고 이제 해외 주식 쪽으로 좀 일부 돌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그 주식을 늘리는 거에 대해서 조금씩 올리려고 생각하고 있고요. 그리고 배당 받는 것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